여러분 안녕하세요. 명랑가족입니다. 낚시를 하고 남은 지렁이 어떻게 처리하시나요? 저는 보통 낚시를 하면 20마리도 사용 못하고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글루텐을 주로 사용하기도 하지만 지렁이로 블루길 낚시를 해도 똑같이 많이 남더라고요. 보통 남은 지렁이는 자연으로 보내주어 살려주게 되는데 놓아주자니 지렁이가 아깝기도 해서 지렁이를 키워보기로 합니다. 혹시 지렁이를 키우실 생각을 가지신 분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참고만 하세요. 지렁이 사육통으로 스티로폼 박스를 사용합니다. 이 영상을 찍은 게 더운 초가을이라 환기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다이소에서 보수용 방충망을 사왔습니다. 이 방충망을 스티로폼 박스에 구멍을 뚫고 붙여주겠습니다. 커터칼로 사이즈에 맞게 잘라내주고요. 스티로폼이 커터칼에 쉽게 잘라져서 어렵지 않게 작업을 했습니다. 잘라낸 부분은 이렇게 떼어내고요. 여기에 보수용 방충망을 구멍 위에 붙여줍니다. 양면 테이프가 붙여져 있어서 작업하기에는 수월했습니다. 잘 붙여주고요. 뚜껑 부분은 이렇게 해서 작업이 끝났습니다. 스티로폼 박스의 옆면도 뚫어줍니다. 스티로폼 박스는 재활용 칸에 버려져 있는 것을 들고 왔습니다. 옆면도 구멍을 이렇게 뚫어주고요. 커터 칼날이 날카로우니까 장갑을 끼고 작업하는 게 좋습니다. 자른 부분을 떼어내주고요. 이렇게 옆면에도 큰 구멍을 냈습니다. 여기에도 방충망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에도 작은 구멍을 내주었습니다. 아직은 날씨가 더워서 통풍이 잘 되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추가를 한 겁니다. 여기에도 방충망 테이프 작은 거를 붙이겠습니다. 구멍이 크게 세 곳을 뚫어서 통풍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지렁이 하우스는 이렇게 해서 다 만든 겁니다.
이 완성된 지렁이 사육장을 베란다에 가져가 바닥재를 깔아주겠습니다. 지렁이 사육장의 기본 베이스인 바닥재는 피트모스를 사용했습니다. 대형마트의 분갈이용 흙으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피트모스는 pH가 낮은 산성 분갈이용 흙으로 이끼나 블루베리 화분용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돌가루가 아닌 낙엽가루, 나무가루 같은 유기물의 집합체입니다. 지렁이도 이 흙에서 잘 자라더라고요. 지렁이를 넣기 전에 건조한 바닥재에 물을 충분히 뿌려줍니다. 낚시하고 남은 지렁이를 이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렁이가 튼실하죠? 낚시할 때 많이 사용하는 이 붉은 줄 지렁이는 한국은 물론 세계 전 지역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사육 난이도는 쉬운 편이고요. 수분 보충만 된다면 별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좀 건조한 것 같아 수분을 좀 더 보충을 시켜주겠습니다. 뚜껑을 덮고 이대로 키워보겠습니다. 하루가 지났습니다. 지렁이가 사육통의 벽면을 타고 다닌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이거 좀 위험하네요. 지렁이가 이 틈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곰팡이가 생기지 말라고 통풍에 신경을 쓴 건데 크기가 작은 지렁이라면 방충망 사이쯤은 쉽게 나올 것 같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와이프의 비명소리가 들릴 것 같네요. 지금 통풍구를 막을까 하다가 와이프 비명소리 들리면 그때 막도록 하겠습니다. 구멍이 커서 환풍이 잘 되는지 바닥재가 많이 말라 있습니다. 오늘도 충분한 수분을 보충해 주겠습니다. 바닥재의 표면이 말라 있을 때마다 물을 뿌려준 지 한 달이 되었습니다. 저는 매일 커피를 내려서 마시곤 하는데요. 필터 깔고 분쇄 커피 넣고 물을 내려서 커피를 만드는 드립커피입니다. 단순하지만 귀찮은 작업이죠. 하지만 요즘은 귀찮아도 열심히 내려 마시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커피 찌꺼기를 지렁이가 잘 먹기 때문에 지렁이의 먹이로 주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2, 3일에 한 번 조금씩 먹이를 급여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곰팡이도 없고 지렁이가 죽지 않고 잘 살고 있습니다. 흙에 이렇게 생긴 게 많이 보입니다. 지렁이 알입니다. 지렁이는 번식력도 좋습니다. 바닥재에 지렁이 알이 수두룩하게 깔려 있더라고요. 오늘도 수분을 보충해주고 지렁이들이 잘 사는지 바닥을 조금 파서 보았습니다. 흙 속에 지렁이들이 무척 많이 보였는데 그 중에 여러 마리가 이렇게 두 마리가 엉켜 있습니다. 지렁이는 이렇게 짝짓기를 한다고 하는데 모습이 정말 괴상합니다. 지렁이가 다른 지렁이의 몸 중 환대 부분을 관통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흙 속에는 이 지렁이 알들이 많았는데 이 알 하나에서 지렁이가 많게는 7마리까지 태어난다고 합니다. 왠지 지렁이 공장이 될 것 같습니다. 하얀 알은 낳은 지 얼마 되지 않은 거고 진한 색은 부화 시기가 가까워진 알들입니다. 드디어 알에서 태어난 지렁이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크기가 너무 작아서 한참 동안 찾던 중에 하나 찾아냈네요. 새로운 지렁이 아가들이 태어났으니 먹이를 잘 챙겨줘야겠습니다. 지렁이의 먹이로는 커피 찌꺼기와 사과, 오이 같은 과일과 채소의 껍질을 조금씩 줍니다. 주지 말아야 할 먹이로는 냄새나는 생선, 육류, 오렌지나 귤 껍질 정도가 되겠네요. 땅을 파면 팔수록 많은 새끼 지렁이가 나옵니다. 수백 마리가 태어난 것 같습니다. 비명소리를 듣고 달려나가 보니 지렁이가 베란다 바닥을 기어다니고 있습니다. 이 녀석은 탈출하다 망에 걸려서 꼼짝 못하고 죽었네요. 통풍을 위한 방충망에 지렁이가 빠져나오는 일이 빈번합니다. 그동안 와이프가 말을 안 한 거지 지렁이가 베란다 바닥에 많이 있었다고 하네요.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이렇게 지렁이 사육통에 환기구 숨구멍을 박스 테이프로 막아주겠습니다. 이제는 와이프의 비명소리가 들리는 일은 없겠죠. 와이프는 붉은색 핸드폰 케이블만 봐도 지렁이인 줄 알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완벽하게 테이프로 막아두었으니 비명소리는 안 나겠죠? 밤이 되니 지렁이들이 사육통 벽면에 달라붙어 있습니다. 이 지렁이도 탈출을 하려고 하는지 계속 기웃거립니다. 테이프로 막았으니까 나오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사과 껍데기를 넣어주고 며칠이 지나니까 이렇게 얇은 표피만 남겨놓았습니다. 바닥재를 잘 보시면 노란색의 알들이 많이 보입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에서는 땅에 살고 있는 이 지렁이의 밀도로 땅이 기름지고 비옥한지 알 수 있는 척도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지렁이 수확을 해봅니다. 지렁이를 들고 가서 낚시를 해보려고요. 이 정도면 오늘 하루 종일 낚시하는데 충분한 양입니다. 재미있게 낚시를 하고 오겠습니다.